잠언 십 장에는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언어에 대해서 많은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의 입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샘이고 소망의 이야기가 마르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근데 악인의 입은 어때요? 악인의 입은 계속해서 죽이는 말로 가득 차 있다. 말에는 영혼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령님이 주도하셔서 하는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어느 때는 어, 내 입에서 왜 이런 얘기가 나왔지 하면서 악한 영이 주도해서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는 성령을 받으면은 이런 은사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은사냐면 예언의 은사가 있다고 해요. 그러나 예언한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성경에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상대방의 인생을 세워주는 것이 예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성령이 주시는 예언으로 공동체가, 우리 임마누엘 재단 같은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지혜 있는 대화들이 굉장히 필요한 거죠. 왜? 우리에게 왜 지혜 있는 대화들이 필요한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의 목적 중에 하나예요. 지혜 있는 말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우린 분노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두려움의 대화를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 탐욕스러운 대화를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 갈등을 푸는 대화를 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기쁨의 대화, 은혜스러운 대화를 힘쓰셔야 돼요. 여섯 번째, 한 번 더 생각하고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대화 속에 긍정적인 반응이 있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상대방의 의도를 잘 파악해서 경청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대화를 너무 잘 하셨어요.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이 사람들에게 잡혀가지고 왔어요. 돌을 들고 이 여인을 죽이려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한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치세요. 그 어떤 인간도 다른 인간에 대해서 판단할 자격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게. 다신 죄를 짓지 말라.
우리도 사람을 살리는 대화를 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열심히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내가 마음이 정결한 사람이라면, 내가 정말 바른 신앙인이라면 지금 이 상황에 어떻게 말해야 되는 것인가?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때 나의 언어가 생명을 살리는 언어인지 또 생명을 죽이는 언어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시고, 그리고 입 밖으로 여러분들의 대화를 꺼내시는 그런 한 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